짝짝, 어깨, 어깨, 짝짝, 배, 배, 짝짝, 다리, 다리, 짝짝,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다리, 짝, 짝, 짝. 100점! 이것도 100점이야, 오늘. 야, 다시 조금 빨리 가볼게요, 어르신들. 조금 빨리 갑니다. 야, 오늘, 야, 대단히 너무 잘해요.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짝짝. 어깨, 어깨, 짝짝. 배, 배, 짝짝. 다리, 다리, 짝짝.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다리, 짝, 짝, 짝. 와, 너무 잘하네? 근데 이렇게 쉽게 하는 김선영이 아닙니다. 이렇게 쉽게 하는 게 김선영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저기 잘 보세요. 머리, 오른손. 머리, 머리, 짝, 짝. 어깨, 어깨, 짝, 짝. 배, 배, 짝, 짝. 다리, 다리, 짝, 짝. 어머, 이것도 잘하네? 다시 합니다. 시작. 머리, 머리, 짝, 짝. 어깨, 어깨, 짝, 짝. 배, 배, 짝, 짝. 다리, 다리, 짝, 짝. 조금 틀린 감이 있는데. <laughs> 한 번, 두 번, 한 번 쭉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짝짝. 어깨, 어깨, 짝짝. 배, 배, 짝짝. 다리, 다리, 짝짝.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그럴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지. 틀릴 줄 알았지. 틀릴 줄 알았지. 이쪽 한번 갑니다. 이쪽 갑니다. 어르신들 한번 화이팅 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갑니다. 시작. 저를 잘 보세요. 여기 한번 봐보세요. 어디 보시나요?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짝짝. 어깨, 어깨, 짝짝. 배, 배, 짝짝. 다리, 다리, 짝짝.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다리. 다 틀리셨습니다. <laughs> 1단계 갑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어머, 목소리가 왜 점심 안 드셨어요? 다시 한번 크게. 하나, 둘, 셋, 화이팅! 이거지. 머리부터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짝짝. 어깨, 어깨, 짝짝. 배, 배, 짝짝. 다리, 다리, 짝짝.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다리. 어르신 계속 틀렸어요. 여기도 많이 틀렸어요. 다시 갑니다. 천천히 한 번 가겠습니다. 시작. 머리, 머리, 짝짝. 어깨, 어깨, 짝짝. 배, 배, 짝짝. 다리, 다리, 짝짝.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다리.
아니, 이래서 다음 단계 가봐슈? 가봐슈. 빨리 갑니다. 빨리 갑니다. 빨리 한번 가볼게요. 시작. 머리, 머리. 어깨, 어깨, 배, 배, 자. 다리, 다리, 자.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다리. 머리, 어깨, 배, 다리.